1팀! 1팀, 네. 2팀 어떻게? 여기 어떻게? 3팀! 어떻게? 3팀! 5팀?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다 함께 외쳐주시면 돼요. 자, 발레리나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몸으로 표현해 주시는지에 따라서 제가 추가 점수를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발레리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준비! 발레리나 하나, 둘, 셋! 야, 점수 드리겠습니다. 네, 평양냉면 우리 이 팀 가보겠습니다. 준비! 시작!
평양냉면 평양 평양냉면 평양냉면.
네, 다음!
평양냉면 평양냉면 평양냉면.
통과! 가보겠습니다. 이야, 시간 31초 1등입니다. 드라마 OST입니다. 문제 가보겠습니다. 정답을 알면 1팀, 2팀, 3팀, 4팀, 5팀 외쳐주세요. 다 함께 외쳐주세요. 됩니다. 문제 주세요. 3팀! 자, 노래 제목부터 하나, 둘, 셋! 드라마 제목은 하나, 둘, 셋! 아니에요! 정답입니다. 그만! 자, 하나, 둘, 셋! 노래 제목은 하나, 둘, 셋! 낙인 정답입니다. 다 같이 토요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일단 500점 드리는데 더 드릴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음악 준비됐고요. 다 함께 우리 자녀의 연기를 우리 동료를 통해서 보겠습니다. 노래 주세요. 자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주세요. 네. 이 팀, 자,
3팀!
애니메. 네, 하나, 둘, 셋. 둘. 자, 다시 한번. 하나, 둘, 셋. 박수 주세요. 정답 아니고요. 자, 어떤 팀이 과연 갑니다. 이 팀에게 점수 3점 드리겠습니다. 손이 나왔어요. 혹시 이거 손만으로 옷도 살짝 보이고요. 이 팀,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누구요? 하나, 둘, 셋. 박수 부탁드립니다. 1번은 아니었고요. 1등은 이 팀입니다.